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양꽃의 대신타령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타령 간단한 걸로 한번 올려볼게요. 한마디 하면 한마디 따라 부르고 하는 식으로 가봅니다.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 어떤 대신이 내 대신샤, 천하 대신에 지하 대신샤, 우레 주레 벼락 대신샤, 억사말명의 박사 대신샤, 각국 나라 열두 대신샤, 육천전 안에 전한 대신샤, 영검 주고 명기 주던샤, 본향 대신도 내 대신샤, 본향으로 상산 대신샤, 상산으로 도당 대신샤, 본향으로 상산 대신샤, 상산으로 도당 대신샤, 도당으로 부군 대신샤, 열두 대신에 신기자바샤, 도당으로 부군 대신샤 열두 대신에 신기잡아샤 닫은 문을 열러가자샤 신의 천문을 열러가자샤 닫은 문을 열러가자샤 신의 천문을 열러가자샤 찹쌀같이 차진 단골샤 좁쌀같이 많은 단골샤 굵은 단골에 살았단골샤 천단골 만단골 생겨를 주고샤 고리 차고 무늬 메고샤 천단골 만단골 생겨를 주고샤 고리 차고 무늬 메고샤 마음만 내 먹은 대로샤 도화를 주고 섬겨주자샤 마음만 내 먹은 대로샤 도화를 주고 섬겨주자샤 본향으로 상산대신샤 상산으로 도당 대신상 도당으로 부군 대신상 열두 대신에 신기잡아샤 닫은 문을 열러가자샤 신내 천문을 열러가자샤 찹쌀같이 자진당골샤 좁쌀같이 많은 단골샤 굵은 단골에 나라 단골샤 천단골 만단골 생전을 주고샤 고리 차고 무늬 메고샤 마음만에 먹은 대로샤 도화를 주고 섬겨주자샤. 자, 처음부터 한번 쭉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떤 대신이 내 대신이냐, 어떤 대신이 내 대신, 천하 대신에 지하 대신, 우레 주레 변화 대신, 억사말명의 박사 대신, 각국 나라 열두 대신, 육천전난 천난 대신, 영검 주고 명기 주던 본향 대신도 내 대신, 본향으로 상산 대신, 산으로 도당 대신 도당으로 부군 대신 열두 대신 내 신기장방 타던 문을 열러가자 신내 천문을 열러가자. 찹쌀같이 자진 단골 좁쌀같이 많은 단골 굵은 단골에 나라 단골 천단골 만단골 생자를 주고 고리 차고 문이 메고 마음만에 먹은 대로 도화를 주고 섬겨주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